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라하는 보험의 유영지 지사장입니다. 오늘은 화재보험에 대해서 가입 요령을 가장 쉬운 방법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화재보험은 아파트를 매매하시거나 세입자로 거주하신다고 해도 화재보험은 필수라는 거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화재라는 게 나에게 일어날 수도 있지만 진짜 일어나겠어? 이렇게 차일피일 미루는 것도 화재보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뉴스에서 화재 사고가 나는 걸 보면은 어, 더 이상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파트 주택 화재보험 가입하실 때 꼭 구성하셔야 되는 필수 특약과 가입 요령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보통은 아파트에서 관리비로 단체 화재보험비가 빠져나가서 뭐 거기서 보장이 되겠지 이렇게 하기도 하셨는데요. 사실 정말 화재 사고가 나서 보상을 받으려면요. 단체 보험에 가입된 화재보험은 보장이 부족한 편이라서 완벽하게 대비했다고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개인적으로 화재보험을 가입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사실 화재보험은 거창하게 준비하실 필요는 없고요. 딱 두 가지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보험료는 월 만 원으로 가입을 하는 거예요. 사실 화재보험은 특약의 종류도 별로 없고 보험료가 비싼 편도 아니에요. 그래서 좀 넉넉하게 담보를 다 구성하셔도 월 보험료 만 원을 어, 넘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 원 정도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누수 보장을 꼭 넣어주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화재보험이 불날 때만 보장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누수 사고가 나면요. 그때 가서 화재보험 가입을 안 한 걸 후회하시는 고객님들을 많이 봤습니다. 화재보험은요, 우리 집 수도관 파열이 돼서 누수가 난 경우에 보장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수 피해 예방을 위해서라도 필수로 가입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화재보험을 가입할 때 필수로 가입해야 하는 담보들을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가 추천하는 월 만 원짜리 이 화재보험 설계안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제 화재보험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화재보험을 쉽게 설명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보험 같은 경우는 보장 내용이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어, 쉽게 이해하시려면 우리 집을 보장해주는 항목과 또 불이 나서 남에게 피해를 준 부분을 보장해주는 이런 항목을 나눠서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가 편하십니다. 자, 먼저 불이 났을 때 우리 집이 피해본 항목에 대해서 보장하는 이 필수 담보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화재 손해 담보입니다.
화재 손해 담보는 가재하고 건물로 나눠지는데요. 가재 같은 경우는 불이 나서 우리 집에 있던 물건들이 피해를 입었을 때 이 피해본 금액에 대해서 실손 보장을 해주는데 어, 보통 오천만 원 정도 가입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건물 같은 경우는 화재로 인해서 건물인 우리 집이 피해를 입은 경우를 보장을 하는데요. 건물이다 보니까 콘크리트나 지붕 혹은 벽에 대해서 화재로 피해본 부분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입 금액은 보통 이억 오천 정도에서 어, 삼억 정도를 가입하면 좋습니다. 보험료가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넉넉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다음으로 가입해줘야 하는 담보는 화재 임시 거주비 담보가 있습니다. 이 담보는 화재가 나서 거주할 곳이 없게 됐을 때 이를 처리하는 기간 동안 임시 거주비를 보장해주는 담보인데요. 보통 하루당 십만 원 정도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타 아파트에서 전기차 화재 사고로 정말 화재가 크게 났었죠. 인터넷 보니까 주차장에 불이 난 거라서 집 안에 화재 피해가 그렇게 크게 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재가 너무 많이 쌓이니까 이걸 청소를 해도 복구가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집에서 잠을 잘 수가 없잖아요. 임시 거주비가 꼭 필요해요. 이 담보도 필수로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추가로 우리 집 누수 피해에 대해서 보장해주는 필수 담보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급배수 노출 손해입니다. 급배수 누출 손해는요, 우연한 사고로 우리 집 수도관이 파열이 돼가지고 우리 집에 누수 피해를 입었다면 이 바닥, 뭐 장판, 그리고 가구 등에 입은 피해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보통 누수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데 뭐 그런 대표적인 보험으로 일상생활 배상 책임 담보가 있죠. 이 담보는 우리 집 누수는 보장 안 해요. 우리 집의 누수 때문에 아래 집에 피해를 입혔을 경우에 보장을 해주는 담보라서 우리 집 수도관 파열로 누수 피해 입은 걸 보장해준 담보는 이 급배수 누출 손해가 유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구축 아파트를 매수하신 분이거나 거기에 살고 계신다면 이 담보 무조건 넣어주셔야 됩니다. 아파트에서 누수 사고는 좀 자주 발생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급배수 누출 손해는 가입 금액이 오백만 원이 최대예요. 그래서 오백만 원으로 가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담보는 자기부담금이 있는 회사가 있고요. 또 없는 회사가 있어요. 여러분 이왕 가입하시는 거라면 자기부담금이 없는 회사로 준비하는 게 좋겠죠. 자, 다음으로는 불이 나서 다른 집에 피해를 입혔을 경우 이 부분을 보장해주는 필수 담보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말씀드릴 담보는 화재배상 책임 담보입니다. 화재배상 책임 담보는 화재로 인해서 피해를 다른 사람에게 입혔다.
이때 보상해주는 담보인데 건물이 피해를 입은 대물 보상과 또 사람이 다쳐서 피해를 입은 대인 보상으로는 또 나눠집니다. 보통은 대물 보상은 한 사고당 이십억까지 보장되고요. 대인은 최대 일억 원까지 보장이 나옵니다. 이 담보는 다른 사람에게 배상을 해줘야 하는 거기 때문에 화재보험의 전체 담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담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필수특약으로 가족 화재 벌금 담보가 있는데요. 혹시라도 화재 사고가 내 실수로 발생이 됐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벌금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족 화재 벌금 담보를 같이 가입을 해주시면 어, 최대 이천만 원까지 벌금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화재보험의 필수 담보에 대해서 우리 집의 피해를 보장해주는 항목과 또 남에게 피해를 입힌 부분에 대해서 보장해주는 담보 이렇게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왕 가입하실 때 같이 준비해 주시면 좋을 기타 담보에 대해서도 어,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바로 가전수리비 담보인데요. 여러분 보통 대부분 회사에서 화재보험의 최저보험료를 한 만 원 정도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꼭 필수 담보라고 말씀드린 걸 다 넣으면요, 월 보험료가 만 원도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추가로 넣으면 좋을 담보가 가전수리비 담보예요. 가전수리비 담보는 쉽게 말하면 수리비를 보장해주는 담보인데, 뭐 가지수에 따라서 팔 대 가전이라고 부르고 십이 대 가전이라고 부르고 뭐 이십 대 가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요즘은 가정에서 쓰는 가전제품이 워낙 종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다들 이 특약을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 사실 이 가전 수리비까지 넣어도 만 원이 넘진 않아요. 그리고 이 수리비 담보는 가입 후 육십 일 이후부터 발생한 고장의 수리비를 보장하고요. 또 십 년이 넘은 제품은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알고 가입을 해주세요. 지금까지 화재보험의 필수 담보들 모두 설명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화재보험은 나를 위한 보상, 그리고 남에게 배상하기 위한 담보, 그리고 가전수리비나 임시거주비 이렇게 기타 담보 몇 가지만 들어가면 어, 화재보험 잘 준비했다 이렇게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이 실제 설계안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면 화재 손해는 건물 삼억, 가재 오천 들어가죠. 또 배상 책임은 대물 이십억, 대인은 일억 들어가고요. 또 급배수 시설 누출도 오백만 원 풀로 채워서 들어가 있고요. 또 임시 거주비, 이십 대 가전제품 고장 수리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보험료는 월 만 원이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회사는 급배수에서 자기 부담금이 없는 회사로 제가 준비드렸어요. 이왕 준비하는 거라면 이렇게 자기 부담금 없는 회사가 좋겠죠? 자, 지금까지 화재보험 가입 요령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급배수 자기부담금이 없는 회사의 설계안인데 또 월 만 원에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카카오톡 주소로 연락주세요. 제가 따로 설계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